비씨파이가 뭐야, 또 뭔데 무슨 둘이 무슨 얘기하는 거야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네.
비씨파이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비씨파이는 그 어, 실시간 아, 재정 정보를 제공해 주는 건데 가장 중요한 거는 네, 개인의 같은 개인 같은 경우는 실시간 가계부를 만들어 주고 자동적으로.
네. 실시간 재정 정보. 네. 예.
그리고 비즈니스의 경우는 이제 실시간 손익계산서를 만들어 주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잘 감이 안 잡혀요.
음흠. 안 와요. 감이 안 와요.
예. 그런데 이제 우리가 보통 보면 어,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은 회계사들이 다 일반적으로 회계사를 고용해서 도움을 받죠.
해주시죠. 네.
그리고 개인 같은 경우는 특별히 회계사가 필요가 없죠.
네.
에, 생활비는 자기 알아서 정리하면 되니까. 그런데 그 중간에 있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네.
그분들이 뭐냐면 프리랜서, 또 gig worker, independent contractor.
네. 음흠.
그래서 자기 own business긴 own business인데 뭐 매장을 가지고 이렇게 종업원 고용해서 하는 것은 아니고 자기 혼자 어떤 기술이 있다든지 이렇게 해서 일하시는 분들을 보통 우리가 프리랜서라고 하잖아요.
네. 예.
근데 이 프리랜서, 프리랜서가 미국에 몇 명 정도 되실 것 같아요?
굉장히 숫자는 많을 듯 합니다.
네, 굉장히 많습니다.
네.
생, 실제로 생각한 것보다 훨씬 많아요.
음흠.
이천이십이 년의 통계가 칠천만 명.
<gasps> 와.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칠천팔백만 명으로 증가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어요.
한 해 사이에 팔백만 명이 더 늘어나네요.
네네.
네.
그러니까 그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gig economy라고 하는데 이 economy가 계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 economy가 계속 성장하는 성장을 계속 해왔는데 아, 그 최근에 급성장하게 된 이유는 팬데믹 때문에 그래요.
아, 네. 예.
그래서 직장으로 출근하는 것보다 자기가 독립적으로 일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졌고 또 주택이 비싸짐으로써 외곽으로 나가서 자기가 독립적으로 일을 해서 생활을 유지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그 gig economy가 굉장히 커지고 있는데 이런 분들이 어떤 그 중간에 끼어가지고 회계사한테 도움을 받기도 그렇고 고용하기도 그렇고 작으니까 그래서 자기가 하자니 너무 지식도 부족하고 할 일은 또 되게 많아요.
음흠. 네네. 음흠. 예. 음흠. 네. 예. 그렇죠.
예를 들어서 우리 주위에 보면은 부동산 에이전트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또 financial advisor들, 재정 상담가들, 그리고 뭐 또 전문가들도 마찬가지.
음흠. 네.
even 씨피에이들도 자기 거 자기 정리해야 되잖아요.
예. 네네.
근데 이렇게 그렇다고 씨피에이가 거대한 기업은 아니잖아요.
네.
이런 분들이 자기 정리하면 씨피에이도 자기가 시간을 써서 그걸 정리해야 되거든.
네. <laughs>
그런데 이런 사람들에게 굉장히 희소식이 바로 이 비씨파이인데, 예, 이것은 자동 그 비씨파이 앱을 깔고서 자기의 그 checking account, credit card 사용하는 거, 하여튼 비즈니스와 관련된 거 모든 거를 다 연결만 해놓으면, 온라인 account를 연결만 해놓으면 네, 자동적으로 income statement이 만들어져요.
비씨파이. 네. 음흠. 네. 비씨파이 안에다 넣어 놓으면은 어허, 네.
그, 그런 다음에 이것을 자기가 원하는 기간 것을 프린트해서 회계사한테 갖다 주면 세금 보고를 해주는 거예요.
음흠.
그럼 그동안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이제 혼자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self-employed나 이런 분들은 일 년 동안 이제 당신들이 전부 bank statement를 가지고 다 정리해서 교통비 얼마, 접대비 얼마, 뭐 이렇게 다 정리해가지고 회계사한테 갖다 주던지 아니면 통째로 갖다 주고서 회계사한테 부탁해서 도움을 받든지 그래야 되는데 그렇게 몽땅 갖다 주게 되면 천 불이고 이천 불이고 비용이 나가죠.
아하, 네. 음흠. 네. 맞아요. 예. 음흠.
또 그렇지 않고 그 돈을 세이브하기 위해서 자기가 하려면 적어도 주말은 반납하고 또는 이 주 정도 반납하고 그렇게 하, 작업을 하셔야 되는데 비씨파이를 딱 깔게 되면 그런 일이 싹 없어지는 거예요.
네. 네.
이 에이아이가 자동적으로 classify를 다 해가지고 아, 이거는 저, 저기 엔터테인먼트, 이거는 서플라이, 이거는 무슨 비용 해서 다 분류를 자동적으로 해줘요.
음흠.
그런 다음에 나중에 그 웹사이트에서 들어가 가지고서 그것을 이제 프린트하면 되는데 아, 지난달 말로 어, 비씨파이가 모바일 앱만 되는 것이 아니라 웹사이트에서 아주 큰 화면으로 그거 다 볼 수 있게끔 네, 그게 이제 완성이 되었고 그리고 이제 개인뿐만 아니라 비즈니스도 되고 또 비즈니스가 한 개가 아니라 다섯 개까지.
오호. 예. 음흠. 네네. 아하. 네네. 널 오 네.
예, 그래서 한 앱으로 비즈니스를 다섯 개를 다 볼 수 있는 네, 그렇게 하는 앱은 전 세계 이것밖에 없습니다.
예. 관리가 가능하겠네요. 네. 음흠.
네, 네.
그럼요. 그럼요. 그런 것 못 들어봤어요.
그래서 어, 이것은 그 특히 그 뭐 가정에서 가정부들도 가계부 만들 꼭 필요하고 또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자녀를 두신 분들이 그 자녀의 그 재정 교육을 시켜주고 싶어 하시잖아요.
네. 네.
근데 그게 쉽지 않습니다.
네.
그게 쉽지 않은데 비씨파이를 깔아주면 자동적으로 그 재정 교육이 돼요.
나도 잘 모르는데 어떻게 애를 또 가르치겠어. 예. 비씨파이를 가 깔아주면 네.
예, 왜 그러냐면 요즘은 이제 벌써 빠르면 초등학교, 좀 이제 보통 중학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크레딧 카드들을 만들어 주잖아요.
음흠. 네.
그리고 또 어카운트도 만들어줘요.
예.
그래, 그러면서 스스로 돈을 쓰게 만들어주고 이렇게 하는데 어쩔 수 없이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지금은 그 자녀가 자기가 돈을 얼마 쓰는지 전혀 몰라요.
음흠.
그러니까 엄마가 너 이 돈 어디다 썼니? 너 왜 이렇게 많이 쓰니? 이런 얘기 해봐야 그 아이들한테는 한쪽 귀로 들어오고 한쪽 귀로 나가요.
<laughs> 네. 잔 잔소리하지 말라 그러고.
네.
네.
그런데 그 아이에게 아, 엄마가 비씨파이를 깔아가지고 같이 공유할 수가 있어요.
음흠.
그래서 걔한테도 깔아주면 걔 보고 수시로 보라 그래.
네.
너 얼마 썼나 봐라. 지난달에 너 얼마 썼냐 한번 봐라.
음흠. 네.
그러면 자기가 쓰고 오, 돈 많이 썼네. 오, 아마존에 내가 이렇게 많이 썼네.
음흠.
이런 걸 본인들이 알게 돼요.
음흠.
그런 것이 엄마가 잔소리하지 않고 아빠가 잔소리하지 않고 자동적으로 자기가 돈을 씀씀이가 어떻게 되는지, 돈을 쓰는 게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을 에, 고, 어, 그 교육이 되는 그런 좋은 툴이 될 수 있다는 점, 아, 이런 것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흠. 네. 네. 무료로도 사용할 수 있고 또는 뭐
그렇죠. 무료로 어, 어카운트하고 transaction을 보는 거는 forever 무료, 무료고 그리고 이제 금년 말까지는 전 모든 서비스가 다 무료예요.
영원히 무료이고요.
백 퍼센트.
와, 올해 말까지는 네. 얼마 안 남았는데.
네, 금년 말까지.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다운로드 받으시면 운 좋으시면은 어, 그 저 스마트 티비 육 인치도 받으실 수 있고 로봇 청소기도 받으실 수 있고, 예, 경품이 있어요.
네. 예. 네. 아하, 또 경, <laughs> 경품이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경품 총 금액이 이만 달러가 넘으니까 예, 금년 말까지 어떻게든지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그 지금 재정적인 그런 서비스 혜택도 보시고 그리고 그런 상품도 받아가시고 예, 그러시면 좋죠.
<gasps> 와우. 네. 네네. 네. 네. 저 스마트폰으로 다운로드 받았거든요.
네.
근데 그 경품 얘기 안 나오던데요.
거기에 그 웹사이트에 가면 다 그 홍보가 다 돼 있어요.
아, 웹사이트에. 네, 웹사이트는 아직 안 들어가 봤어요.
예.
예, 스마트폰만.
네, 웹사이트에 보면은 어, 그 저기 그, 그 우리 저기 그 좋은 질문 하셨는데 우리 팀한테 얘기해서 그 스마트폰 웹사이트에도 좀 알려드려야 되겠다, 저 알려드리라고 해야 되겠네요.
네. <laughs> 네. 네, 네. 네. 알려, 공지로.
예, 예, 예.
네네. 아하. 자, 그러면은, 어, 어느 핸드폰이든지, 어, 그, 구글이랑 그다음에 아이폰이랑 다 되는 거지요.
다 돼요.
네, 그러면은, 어, 에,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는 거에 들어가가지고 비씨에프아이를 찾으, 찾으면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앱, 애플 폰 가지고 계신 분은 앱, Apple Store, 그 다음에 구글 폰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Play Store에 들어가셔서 비씨에프아이를 치면 딱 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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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메뉴에 뜹니다.
네.
예, 비씨에프아이.
네.
네.
그리고 지금 테스트 해보시면 알지만 구글에 들어가서 어, Real Time Pocket Ledger라고 딱 치면 제 이름이 뜹니다. 예, 한국말로 실시간 손익계산서, 실시간 가계부 치면 비씨파이가 떠요.
오.
왜냐하면 전 세계 없는 거가 나왔기 때문에 그래요.
오.
예, 그리고 이게 전 세계 어디 가시든지 와이파이가 되고 인터넷만 되고 전화가 되면 그 작동이 잘 되는데 제가 이번에 한국에 가서 한 달 정도 체류하면서 어, 그 비씨파이를 써봤거든요.
네네. 음흠. 네. 예. 예.
너무 잘 돼요. 똑같아요. 미국에서 하는 거랑 똑같아요.
음, 음.
예.
네. 와우. 지금 제가 구글에 가서, 어, 지금,
Real Time Pocket Ledger 이렇게 치면 예, 거기에 예, 그 patent 해가지고 아 저기 트레이드마크 해가지고 어, 그 거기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제 이름이 딱 뜹니다.
네. 네네. 네. 이제 비씨파이가 뭐의 약자예요?
아, 병찬의 비씨고요.
<laughs> 아하, 파.
<laughs> Fi는 financial 앞에 FI.
아하, 네.
예.
비씨파이. 참 이름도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이제 그거를 제가 고민을 했어요. 이걸 그 이름을 병찬으로 왜 했나, 이게 좀 이상한 것 같아가지고 말을 또 그걸 만들어 놓고 말을 만들었죠.
네. 네.
뭐 Better Community Financial Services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말을 만들었지만 원래 originally 그, 그 출처는 저의 그 first name, middle name을 따서 비씨파이로 이렇게 졌습니다.
네. 네. 아하, 비씨파이라고 한, 하면.
예.
자, 스마트폰으로 들어가셔서, 어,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는 곳에 가셔서 비씨에프아이로 해서 검색을 해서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으셔도 되고요. 또는, 어, 인터넷에 들어가셔가지고 비씨파이 이렇게 쳐가지고 그래서, 어, 컴퓨터에서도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아야 되는 거는 아니죠.
어, 컴퓨터는 이제 웹사이트 들어가시면 되는데 웹사이트 주소가 비씨에프아이 닷 케이알 하면 한국말로 나오고요.
바로 웹사이트로 바로 들어가면 되는 거죠. 예. 네.
영어는 비씨파이 닷 유에스 그러면 영어로 나오고.
어, 두 가지 버전이 또 다 있네요.
네.
네.
그렇지만 내용은 똑같아요. 예.
아하, 네. 영어가 편하시면은 비씨에프아이 us 그 다음에 한국말이 편하시면 비씨에프아이 닷 케이알로 들어가시면 되고 어, 올해 말까지 등록을 하시면은 이만여 달러 상당의 상품을 어, 받으실 수 있는 그 혜택이 주어집니다.
굉장히 확률이 높으니까.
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시스템이 있어서 그것을 제가 이렇게 뽑는 게 아니고 컴퓨터가 자동적으로 탁 뽑아가지고 다 정해버려요.
<laughs> 네. 예. 네.
예.
아하.
그런데 거기에 들어가서 보시면 큐알 코드를 이렇게 들어가면 그 확률을 높이, 높이는 방법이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페이스북 account가 있다든지 Youtube account가 있다든지 이런 분들은 그걸 다 등록하면 할수록 전부 그 확률이 높아져요.
예. 네. 어, 그렇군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티켓을 더 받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요. 네.
예, 예.
어, lottery 그 티켓을 내가 더 많이 갖게 되는가 <laughs> 마찬가지네요.
네, 더 많이 받는 방법이에요. 예. 그러면 이제 확률이 점점 높아지죠.
네.
요즘 뭐 스마트 티비 되게 인기 있죠, 있잖아요.
네. 예.
예, 육십 인치짜리. 예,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비, 네.
우리 이현주 앵커님도 저기 꼭 등록하셔가지고 받아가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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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로봇 청소기 좋아하시면 로봇 청소기도 있으니까.
어허, 네. 어, 여기 이제 지금 웹사이트에 들어갔어요. 비씨에프아이 닷 유에스 들어갔는데요. 삼성 육십 인치 스마트 티비, 로봇 vacuum, 아마존 스마트 스피커 이렇게 일, 이, 삼 이렇게 떠 있네요.
네.
큐알코드도 있고.
거기에 이제 그 special award가 있죠. President Award 뭐 이런 게 있어서 그것은 이제 그 일 년 subscription free 뭐 이런 것들을 또 그래서 가-, 하여튼 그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최대한 많은 benefit을 주기 위해서 예, 좀 그 시상 범위를 굉장히 넓혔습니다.
네. 어, 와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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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씨에프아이 닷 유에스 또는 비씨에프아이 닷 케이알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만드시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셨어요?
아, 제가 구상은 이천십팔 년부터 했습니다.
와, 이천십팔 년부터 구상해서 지금 상품이 나온 거 보면은 굉장히 빨리 움직이신 거예요.
그, 그래, 그, 그게 이제 어떤 거랑 궤를 같이 하냐면, 아, 두 가지 큰 바퀴, 수, 수레바퀴가 돌아가면서 진행이 된 건데, 하나는 이제 기술.
예. 네. 음흠.
이천십팔 년하고 지금하고 기술이 많이 발달됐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하나는 제일 중요한 게 user. 이 사용하실 분들이 온라인과 이 모바일을 이제는 많이 사용해요.
음흠. 네. 네, 맞습니다.
이천십팔 년도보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bank를 그 온라인 account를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았어요. 또 가지고 있다 해도 잘 안 썼어요.
네. 음흠.
근데 누가 그거를 쓰게 만들었냐면 팬데믹이 그게 만들었어요. 팬데믹이 못 가게 만들고 은행에서 오지 말라고 그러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자연스럽게 모바일로 그리고 인터넷으로 이렇게 하는 습관이 들어져졌어요.
팬데믹이, 네. 네. 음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바로 이 비씨파이를 쓰기에 적절한 시기다라고 판단해서 팬, during the pandemic에 제가 개발을 한 거죠.
맞습니다. 음흠. 네. 한국말 한 번만 더 가르쳐 주세요 하셨어요. 비씨에프아이 닷 케이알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비씨에프아이 닷 케이알, 비씨파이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고 비씨에프아이 케이알로 들어가시면 되는데 제가 아까는 유에스에서 지금 케이알로 지금 바꿔봤거든요. 그랬더니 실시간 가계부, 아, 실시간 손익계산서, 실시간 해킹 도난 방지까지 돼 있고요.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여기 웹사이트에 보면은 로그인 또는 sign up 돼 있어요.
네, 네.
이렇게 돼 있는데 밑에는 또 무료 다운로드가 있어요.
네.
그러면은 그냥 sign up만 하고 로그인하고 사용이 가능한 건지 아니면 무료 다운로드까지 받고서 사용을 해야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다운로드를 받으면 비씨파이가 설치가 되죠.
Youtube 창에 댓글 달아주신 분이 계세요. 다운로드는 모바일용 다운로드 링크이고요. 웹 앱에서는 그냥 등록하고 쓰시면 됩니다. 라고 아주 친절하게 얘기해 주셨어요. 이분은 전문가신 것 같아요. 아니면 비씨파이를 사용하고 계시는 분이지 않을까.
네. 네, 잘 사용하시고 계신 분 같아요.
네네.
네.
와, 그러네요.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 같아요.
<laughs> 알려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러면 이제 로그인에 들어가서 이메일하고 패스워드 넣으면 내 폰하고 이 그 저기 화면하고 똑같이 다 나와.
음흠. 네.
그리고 이게 더 좋은 게 뭐냐면요.
아하, 네. 예.
만약에 어떤 분이 폰을 가지고 있고 컴퓨터 피씨도 열고 싶고 또 저처럼 잘 쓰는 아이패드를 가지고 있다.
네. 네, 네. 예.
태블릿 다 동시에 오픈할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우리 family가 다 같이 쓸 수가 있어.
아하.
account 여러 개 하실 필요 없어요.
네네. 하, 하나 account 가지고.
account 예를 들어서 저처럼 제 이메일 address하고 패스워드를 하나 family 패스워드를 만들어 가지고 우리 집 식구들이 다 같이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husband, wife, 애하고 같이 은행 계좌를 막 이렇게 나눠서 쓰는 경우 많잖아요.
음흠. 네, 그렇죠.
부모님 아래 애들도 넣고 그랬을 때 그 account를 다 같이 보기 위해서 account 하나를 해가지고 husband 비씨파이를 다운로드 받고 와이프도 받고 애도 받고 해서 동시에 다 같이 financial 그 information을 다 같이 볼 수 있어요.
네네. 예. 음흠. 예.
그럼 이게 얼마나 좋으냐면 credit card 가끔 가다가 누가 도용했는지를 나중에 알게 되잖아요.
아하. 그렇죠.
해킹을 막는 방법은 현재 테크놀로지는 없습니다. 백 퍼센트 막는 방법은 없어요.
음, 네.
그러니까 전문가들은 뭐라 그러냐면은 패스워드를 복잡하게 만들든지 아니면은 뭐, 뭐, 뭐 저기 그 자주 들어가서 보든지 이런 방법이 없는데 가장 좋은 건 자주 보는 방법이에요.
네.
근데 언제 맨날 그 A bank 들어가서 보고 B bank 들어가서 보고 C bank 들어가서 보냐고.
그렇죠. 맞아요.
이걸 다 몰아서 비씨파이 놓고 비씨파이 하나만 보면 돼요.
음흠. 네네.
그러면 A bank, B bank, C bank, D bank 뭐 unlimit. Credit card, 투자 계좌, checking account, saving 계좌 다 볼 수 있어요.
음흠. 그러면 비씨파이가 털리면 어떡하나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염려하시는 분인데 첫째는 털릴 가능성 거의 없어요.
<laughs> 그러니 네네네.
그러니까 돈을 돈을 가져갈 수가 없어요.
아하. 음흠.
비씨파이에서는 돈을 transfer 못 해요. 세상 없는 도둑이 들어와도 돈을 일 페니도 못 가져가요.
아. 네.
그러니까 뭐와 똑같으냐면 도둑이 들어와서 금고를 딱 털었는데 돈을 하나도 없고 bank statement하고 무슨 서류들만 잔뜩 있어.
아하. 네. 네. 종이만 있는 거야. <laughs> 네.
그래서 이 비씨파이는 털어봐야 그 vendor 이름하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세븐일레븐, 코스코 뭐 이런 이름하고 금액밖에 없어요.
아하. 네.
아무것도 없어요. 거기에는 social 번호도 없고 그리고 full bank account number도 없어요.
아하. 네. 음, 어, bank account number도 없어요.
네, 아무것도 없어요.
오호.
네, 그렇기 때문에 가져갈 게 없어요. 그래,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편안한 거예요.
음흠. 그렇네요. 그렇네요.
네, 그러니까 가장 안전한 거고.
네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financial information 여기다 다 넣고 요것만 들여다보고 있으면 아침, 점심, 저녁 뭐 쉬, 시도 때도 없이 시간 날 때마다 보시면 어, 언제든 확인이 가능하고 또 비즈니스 오너가 직원들한테 credit card 맡겼어요.
예. 아하. <laughs> 네. 네.
어떻게 쓰는지 궁금하잖아요.
음흠. 그렇죠. 그렇죠.
한 달 뒤에 하는 것보다는 빨리 하는 게 좋죠.
빨리 하는 게 좋죠.
그걸 갖다가 내 이 비씨파이에다 딱 연결만 해놓으면 credit card를 우리 직원들 출장 가서 쓰는 것이 쓰는 족족 딱딱 들어와, 나한테.
예. 음. 쓰는 순간 족족이 다 들어와요.
예, 다 들어오죠.
하루 뒤에 들어오는 게 아니고요.
아니에요. 바로바로 들어와요.
<gasps> 와우.
그 바로라는 의미가 뭐 쓰면 일 초 만에 들어온다 이런 건 아니지만 reasonable한 타임 안에 다 들어와요.
네네. <laughs> 그런 건 아니고. 네네.
depen 그거는 뭐에 따라 다르냐면 은행 시스템에 따라서.
예.
그런데 일반적으로 거의 아주 위, 그 어, 적절한 시간 안에 다 업데이트 돼요.
음흠. 네네.
은행마다는 약간씩 차이는 있지만 그러니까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실시간이라는 말을 쓰는 건데 에, 그 그렇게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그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도 그런 목적으로 쓰기에도 매우 좋다.
네네. 음흠. 네. 네.
그러니까 그럴 경우에는 그 embezzlement, 그러니까 그 뭐라 그러죠? 그 갑자기 횡령 이런 것도 막을 수가 있고 뭐 오용하고 이런 것도 막을 수가 있고 예, 그걸 그걸 오너가 이렇게 항상 보고 있다 그러면 직원들도 함부로 못 쓰겠죠.
예. 음흠. 네네. 예, 네.
네, 예, 그러면서 대단히 유용했을 수 있다.
네. 여기 그 컨텐츠 가운데요. 에스비에이 loan도 있어요.
네. 에스비에이 loan을 여러분들이 이제 일반적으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에스비에이 loan을 얻으려고 하면 은행에 연락해서 찾아가서 미팅도 하고 서류 막 그냥 보내주는 거 fill out해서 뭐, 뭐 팩스도 보내고 이메일로도 보내고 이렇게 하잖아요.
복잡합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이제는 기술이 발달돼서 온라인으로 가능해요. 그거는 우리가 증명을 했죠.
음흠. 네.
피피피 loan이라든지 여러 가지 loan을 하면서 이아이디엘 loan 하면서 벌써 인터넷을 우리가 다 경험을 했어요.
아하, 네. 맞습니다.
그와 똑같은 방법으로 인터넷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거를 어, 저희가 그 이번에 한인사에서 최초예요, 이것도.
음흠. 네.
최초로 또 전 미국에서도 굉장히 빠른 거예요, 저희가. 예, 그래서 들어가셔서 어, 로그인하고 그 다음에 필요한 거를 차례도 질문한 거 답변하고 어, 필요한 서류를 업로드 시키면 아주 금액이 작을 경우에는 스물네 시간 안에 결정이 나고 예, 그래서 아, 어, 조금 더 복잡해도 아주 그 짧은 시간 안에 예, 그 답변을 받을 수 있는 예, 그런 이제 시스템이 최초로 이제 소, 선을 보이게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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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네. 네.
그래서 폰으로 하기는 좀 그건 불편하실 수 있잖아요.
예.
답답하실 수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웹사이트 들어가서 하면 큰 화면으로 해서 어, 우리가 PPP loan, 이아이디엘 loan 신청했던 것처럼 에스비에이 loan을 신청할 수 있다.
음흠. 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Loan도 신청을 할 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제가 product 있어가지고 지금 클릭을 해봤더니 아, product에 그러니까 하나의 그러니까 예를 들어 놓은 것 같아요. 핸드폰 모양에 체이스 뱅크 뭐 천불, 뱅크 오브 아메리카 천불, Retirement Plan Trust 천불, 아, Roth 아이라 삼만 사천육백 불 이렇게 쫙 리스트가 떠 있네요.
네. 네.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금융과 관련, 관련한 정보는 여기 한눈에 정말 다 들여다보겠는데요.
네. 그렇죠.
정말.
다 볼 수 있죠.
네네.
그래서 그 안에서 우리가 아, 제공해드리는 서비스의 종류가 쫙 리스트가 있는데 우선 모든 account를 다 연결할 수 있는 게 있고 그 transaction 거래 내역을 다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개인 같은 경우는 pocket ledger 가계부, 비즈니스 같은 경우 income statement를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이제 보통 요즘 또 주식 같은 거 투자 많이 하시잖아요.
네네. 예. 음흠. 음흠. 네네.
또는 이제 연금 투자 아이알에이 이런 데 보면 다 온라인 account들이 있어요.
네. 맞아요.
그거를 또 연결해 놓으면 얘가 수시로 개인 얼마 벌었고 얼마 잃었고 지금 밸런스가 얼마 있고 여기서 또 다 보여줘.
예. 음흠.
따로 들어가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 loan이라든지 mortgage loan 같은 것도 온라인으로 다 연결이 많이 돼 있거든요, 은행에.
그러니까요. 음흠.
그러면 또 비씨파이가 다 알려줘요. 지금 현재 빚이 얼마가 남았고 언제까지 갚게 갚을 수가 있고 이런 내용을 다 알려줘요.
네. 음흠.
우리 가끔가다 자동차 loan했다고 이게 언제 끝나지 모르는 경우 있잖아요.
네네.
여러 개 있을 경우. 그럴 경우에 이제 이 비씨파이가 다 알려주고 또 상환 기간 빠른 것 빠른 거 순으로 만들어라 그러면 그걸 쫙 만들어주고 그런 이제 다양한 서비스가 있고 그다음에 내 순재산이 얼마인지가 또 궁금하신 경우도 있어요.
음흠. 예. 예. 그렇죠.
그런 경우도 여기서 이제 순재산이 얼마라는 거, 내 총 재산이 은행 예금에 얼마, 뭐가 얼마 이렇게 쭉 해놓고 그다음에 내가 갚아야 될 돈이 얼마 이런 것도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제 또 여러 가지 그 재정 정보를 제공해 주는데 우리가 지금 또 가장 그, 그 또 자기도 모르게 없어지는 돈이 뭐냐면은 정기 구독료예요.
음흠. 예. 음흠.
나는 cancel했는 줄 알았는데 아직도 나가.
아하, 네네. 예.
그리고 자기가 가입해놓고 아, 이게 내가 일 년 뒤에 cancel해야 되는데 해다가 일 년 지났는데 잊어버렸는데 어느 날 보니까 bank statement를 딱 받아보니까 card statement를 보니까 돈이 빠져나갔어.
네네. 음흠.
그럴 때 막 화가 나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를 얘가 다 막아줘요.
아하.
얘가 다 알려줘.
다 알려줘요.
이번 달에 나갈 정기 구독료가 얼마다. 그럼 내가 그 뭐 세 개, 네 개, 다섯 개 딱 뜨면 어 이거는 펠로톤, 이거는 Youtube, 이건 스포티파이, 뭐 이렇게 아마존 뭐 뭐 쭉 나가잖아요.
네. 음흠. 음흠. 네.
그리고 어 내가 알고 있는 건 그냥 두면 되지만 거기 이상한 거 있으면 pick up해서 빨리 해결을 할 수가 있고 예, 그런 것들을 정보를 제공해주고 또 돈이 이상한 게 큰 게 나가면 얘가 또 알려줘요.
음흠.
또 두 번 나가면 알려줘요.
네네.
이거 두 번 나갔으니까 다시 한번 봐라.
음흠.
예, 이런 이런 정보들. 그 다음에
그러면은 실시간 띵띵 이러면서 알려주나요? 아니면 그냥 들어가서 보기만 하면 돼?
아, 들어가서 봐야 돼요.
들어가.
띵띵 하면 그것도 굉장히 annoying 해요.
너무 많이 울리게 되니까.
예, 굉장히 그 불편하다고.
네네.
그래서 그렇게 안 만들고 어, 내가 이제 시간 날 때 들어가서 보면 거기 항상 와 들어가서 앉아 있어요.
네네. 음흠. 네.
얘가.
네네.
기다렸다가 hi 그 인사한다고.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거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financial goal 같은 것도 set up을 했어요.
네.
예를 들어서 뭐 하와이 여행을 내년에 가야 되겠다.
예. 어, 네.
그래서 그 우리 패밀리가 다 가려면 한 만 불이 필요한데 그걸 지금부터 내가 저축을 하겠다.
예.
그러면 이제 그런 걸 set up하면 얘가 또 얼마가 저축이 되고 있는지 알려주고, 그리고 내가 돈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그리고 automatically set up을 해놓으면 얘가 에이아이가 막 작업을 하면서 버젯을 딱 세워줘요.
음흠. 이, 네. 예. 예. 어허, 예산 책정.
그리고 내가 실제로 쓴 걸 해가지고 비교를 해줘.
예. 오.
그래서 그 우리 이거 잘 쓰시는 분들은 그래. 어, 지난달보다 제가 보니까요, 저기 음식비를 많이 썼더라고요.
<laughs> 지난 <laughs> 네.
그러니까 본인들은 잘 모르시는 거야. 근데 숫자로 돈이 나가는 거 보니까 이제 본인들이 그런지 알게 되고, 이제 그런 정보들을 다 무료로 그냥 같이 더, 다 합해서 다 서비스 해드리는 거예요.
네. 음흠. 아주 네. 이거 가지고 놀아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요.
네.
그래서 특히 이제 그 자녀들하고 이 그 재정 공부 어, 한다든지 이럴 때도 도움이 많이 되고, 또 비즈니스 하시는 분 말할 것도 없고, 예, 예, 그렇게 하고, 또 더 좋은 거는 뭐냐면 아마 이런 거 많이 경험하셨을 거예요.
예. 음흠. 네. 네네.
그 크레딧 카드를 쓰시는 분들 일 년에 한 번 크레딧 카드를 카테고리별로 정리해서 보내오는 걸 받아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네네.
근데 그분들이 그거를 받으면 그냥 다 버려요. 왜 그러냐면 막 classification 엉망으로 돼 있으니까.
네, 네, 안 봐요. 네.
만약에 그걸 고칠 수 있으면 좋겠는데 고칠 수가 없어.
음. 네. 네네.
이거는 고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수표로 쓴 거는 어디로 나간지 모르잖아요.
아, 네. 네네.
그러면 이제 본인은 알잖아요.
네.
그럼 거기 가서 딱 그냥 캐테고리에 가가지고 딱 고치면은 얘가 물어봐요.
음흠.
이것만 고칠래? 아니면 앞으로도 계속 똑같이 이거는 글로 보낼래?
다 고칠래? 네.
이렇게 물어봐요. 그걸 보-, 그 사안에 따라서 딱딱 거-, 어, 그 고쳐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에이아이가 알아서 어, 뭐 계속 가라는 건 계속 보내고, one time만 했, 했다 그랬더니 다음에 또 물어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얼마든지 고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어요.
음흠. 네. 네. 음흠. 네네.
예.
자, 그러면은 스마트폰으로 보기에는 화면이 좀 작아서 불편하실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컴퓨터에 가셔가지고요. 비씨에프아이 닷 케이알 또는 비씨에프아이 닷 유에스로 들어가지고, 들어가셔가지고 조목조목 컨텐츠마다 다 클릭을 해가지고 한번 보시면은 와우, 이거 새롭다라는 거 분명히 느끼실 것 같고요. 이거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겠네라는 생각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씨에프아이 닷 케이알 또는 비씨에프아이 닷 유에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에서 지냈던 여러 가지 놀라운 이야기들을 좀 들어봐야 되는데 잠시 전하는 말씀 듣고 돌아와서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에이비씨 회계법인의 안병찬 대표와 함께 얘기 나누고 있습니다. 참 이와 관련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요. 이일삼 칠삼팔 육천 번 에이비씨 회계법인 이일삼 칠삼팔 육천 번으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내 비즈니스 계좌의 잔액이 얼마인가, 지난달 회사 지출이 얼마나 되었는지, 물건값으로 얼마나 나갔는지, 이런 것들이 수시로 궁금하실 텐데요. 어떻게 아시죠? 에이아이 기술이 탑재된 비씨파이만 누르면 실시간으로 내 비즈니스의 손익계산서와 자세한 내역을 알 수 있습니다.